지식에 예속된 세상 이렇게 보면 이걸 이제 그 원인을 이렇게 쭉 보면 이 우리나라는 국가에서 이 국민의 모든 이 권익을 이 어떻게 보면 지켜주고 또 통제도 하고, 그래서 이 국가에서 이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을 다 이 국민을 위해서 다 해준다, 이제 이런 게 강합니다. 물론 이제 이 국가에서 다 해주니까 좋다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통제를 그만큼 받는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옛날에 못 살 때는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이 군사력이라든지 이 경찰력 이런 게 막강합니다. 또 국가 자체의 경제력도 또 대단히 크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못 사는 국가 같은 경우는 이 국가가 국민을 통제를 느슨하게 하죠. 뭐 잘하려고 해도 이 경제력이나 이런 돈 뭐 이런 게 뒷받침이 안 되니까 어떻게 통제를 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경제력을 대단한 경제력과 뭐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또 거기다가 군사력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세계 4위인가 뭐 이렇게 될 정도로 굉장히 막강하죠. 거기다 경찰력까지 막강한데 이러한 막강한 국가가 이 사실 국민을 통제한다면 상당히 크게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국민을 정확하게 앉아 그러니까 뭐 모든 CCTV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국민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통제를 다 할 수 있죠. 국가가 국민을 통제한다 아니면은 국가가 국민을 돌봐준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보면 사실 국민은 뭐 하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자기의 어떤 그 인권이나 뭐 권리나 뭐 이런 것을 국가에서 다 보호해주고 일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권에 대한 부분도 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 인권을 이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이 힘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또 이 국가에 의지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뭐 자기의 뭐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런 이 그 뭐 재산의 보호의 어떤 그러한 힘이라든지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걸 보통 경찰들이 다 이래 돌봐주는 그런 형태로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민에게는 주어지는 뭐 권총이라든지 뭐 자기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기타 뭐 사항이 별로 없습니다. 겨우 주어진다고 해봤자 부엌칼 정도 뭐 이 정도밖에 없죠. 그러니까 도둑이 마음대로 들어와가지고 마음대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가 있는데, 이것을 경찰력에서 그러니까 다 그걸 보호해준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국가의 막강한 권력을 우리 국민들, 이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잘 이용을 하기가 참 힘듭니다.
권력을 가진 이제 권력가들이나 뭐 아니면 재산이 많은 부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시스템, 아니 국가의 권력에서 이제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을 이용하기가 상당히 수월죠. 뭐 전화 한 통이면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뭐 도둑이 만약에 들었다 그러면 전화 한 통이면 당장 앉아가 경찰들이 와가지고 수사를 시작해가지고 뭐 도둑을 잡아들이는 그런 상태까지 이래 갈 수가 있는데, 서민들은 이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전화를 하고 그러면 경찰도 또 뭐 늦장 출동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을 해가지고 뭐 도둑이 도망 다 가고 나서 또 그리고 수사를 뭐 이래 고소를 한다든지 뭐 이래가지고 수사가 진행돼도 나중에는 미결 상태로 남는다든지 잡지 못하고 뭐 이런 정도로 해가지고 뭐 그냥 재산적인 손해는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그런 상태로 앉아 그러니까 가는 그런 경우가 더러 많습니다. 그래서 뭐 내지는 뭐 길게 한 2년이나 3년이나 있다가 어떤 그 사람이 계속 뭐 도둑질을 하다가 이제 어떤 뭐 반복적인 행위에 의해 가지고 뭐 잡히면은 그때는 벌써 앉아 그러니까 재산적인 것은 다 날리고 없죠. 그 잡아보나 안 잡아보나 뭐 별 관계 없이 앉아 감옥 뭐 자기가 앉아 그러니까 여러 집을 털다가 보니까 감옥 가는 그런 형태로 끝나버리는 어떤 거니까 자기의 재산은 전혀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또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서민들이 이러한 시스템을 이용하기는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이 부자가 되든지 권력을 가지든지 해야 어떻게 보면 내 재산을 정확하게 지킬 수 있는, 그리고 이 국가가 가지고 있는 큰 시스템을 내가 제대로 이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는 겁니다. 그러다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면 사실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어떤 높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어떤 경쟁력이라 그럴까, 이런 게 굉장히 좀 많이 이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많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너도 나도 이 공부를 해서 판검사가 되기 위해서 앉아 시험을 앉아 치게 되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경쟁률이 치열해지고 거기에 앉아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앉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몰리게 되고 이래 되니까 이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만이 앉아 그러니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 되다 보니까 이 지식적인 이런 부분에 예속되는 그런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법 공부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뭐 좋은 학원 같은 데 가가지고 뭐 많은 남자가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받아야 되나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 지식에 많이 앉아 그러니까 이 종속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죠.
미국이나 뭐 이런 다른 나라들은 이래 보면은 이 개인에게 주어진 이 권한이 상당히 많습니다. 국가가 가지고 있는 권한의 일부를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 되다 보니까 이 어떤 높은 위치에 있지 않고 내가 미국 사람으로 앉아 그러니까 미국인으로 태어났다는 그 자체에 의해 가지고 이제 그 권한이 상당히 많죠. 뭐 총을 가질 수 있다든지 뭐 아니면 여러 가지 앉아 그러니까 뭐 자기가 넓은 땅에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쟁을 별로 하지 않고도 많은 것을 이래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이미 탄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태어나자마자 뭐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이 경쟁이 치열한 상태죠. 어떻게 보면 좁은 땅에 또 그리고 뭐 우리에게 주어지는 뭐 이런 권한이 국가 권한이 별로 없습니다. 국가에서 전부 다 가지고 있고 이 국민에게는 거의 안 나눠주죠. 그래서 국가에서 모든 걸 통제하면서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줄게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옛날에부터 이제 내려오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유교 내지는 뭐 이런 상태 앉아 그러니까 우리가 단일 민족 뭐 이런 걸 앉아 그러니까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가족주의적인 이런 앉아 사회를 형성하다 보니까 이 국가가 그러니까 이 단일 민족으로 이제 이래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왕이 또 그러니까 군사일체 뭐 아버지와 뭐 아버지하고 똑같은 말로 앉아 그러니까 아버지의 똑같은 행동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복종을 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이래 단일 민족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을 인해 가지고 이 나라가 앉아 그러니까 다스려지다 보니까 한 가족처럼 옛날 양반의 밑에 앉아 종들은 앉아 그러니까 거기에 굴종하는 그 자체가 앉아 습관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어떤 그 주인의 어떤 보면 당연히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굴종해야 되고 앉아 복종해야 되는 앉아 이런 부분들 자체가 앉아 그러니까 습관이 좀 많이 돼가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보면 이 그래서 이제 이 옛날부터 이제 그러니까 그 이 중앙집권 체제 자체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걸 바라보고 앉아 이 오는 앉아 그런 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가가 지금 현재 앉아 우리가 국가가 주도하는 이런 형태가 옛날부터 앉아 어떻게 보면은 참 답습이 돼가 내려오는 앉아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앉아 그러니까 그 유교 유괴 그 조상을 섬기고 뭐 그러니까 군사부 일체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앉아 그런 내용들이 이게 앉아 내려오면서 우리 국민들 자체가 이 어떻게 보면 복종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 그리고 그 시스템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주인이 되어야만 되는 그런 식으로 앉아 그러니까 주인이 될 때는 그 모든 것을 다 차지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권력층에 들어가면 모든 권력층에서 모든 것을 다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회의원이나 뭐 사법부, 행정부 이런 쪽에서 그 쪽에 앉아 들어가면, 그러니까 사법부 같은 경우는 뭐 판검사나 뭐 국회의원, 입법부 같은 경우는 국회의원이 되면 그 국회의원들이 모든 것을 다 좌지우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크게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국회의원이나 뭐 판검사나 또 언론에 있는 사람들이나 또 공무원들, 이런 사람들이 모든 걸 다 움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나도 그런 위치에 앉아 가고자 하는 그런 이 욕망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 되다 보니까 우리 사회 자체가 앉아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앉아 이런 쪽에 앉아 그러니까 거기에 가야만이 내가 앉아 그러니까 사회 구성인으로 또 아니면은 이 구체적으로 참 잘 돼가 있는 이 시스템을 내가 굉장히 편하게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위치에 가지 않으면 모든 것도 다 잃는 형태, 어떻게 보면 서민의 위치에 있으면 굉장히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활용할 수 없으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정말로 앉아 그러니까 그림의 뜻 같은 그런 앉아 이 시스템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사회보장 제도라든지 이런 게 잘 돼가지고 앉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하려고 앉아 그러니까 지금은 앉아 보면 옛날에 그런 앉아 가부장적인 그런 시대가 앉아 벗어나면서 지금 현대 시대는 이런 것을 굉장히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되고 있지만은 이 민주화가 되어지고 앉아 민주화 운동을 이래 해가지고 앉아 그러니까 민주사회로 앉아 이래 가는 것 같은 앉아 그런 착각을 일으키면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민주화 운동을 했던 그 사람들이 주역이 올라가면 또다시 여태까지 내려왔던 안다 그런 보수적인 안다 그런 형태로 앉아 답습을 하게 되는 거죠. 권력을 또 자기들도 어떻게 보면 누리면서 국민들을 억압하고 자기들만이 앉아 그 시스템을 누리고 서민들에게는 그 시스템이 정말로 앉아 그러니까 다가가기 힘든 그런 형태로 그 자기들만이 또 그 민주화 운동했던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만이 앉아 그걸 또 자기 소유물로 앉아 그러니까 어떤 뭐 그런 시스템을 앉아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형태가 또 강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같은 경우 앉아 정부가 앉아 또 보면 그런 앉아 형태가 많이 나타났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다른 나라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 그런 부분인데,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국가의 권한이 국민에게 많이 주어져가 있는 상태고 또 국민들에 의해서 이제 이 사회가 이제 그러니까 민주화가 되고 막 이렇게 됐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정치인에 의해서 지도자 한 사람에 의해서 이제 우리 국민이 앉아 그러니까 모두가 이제 민주화가 된 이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 의해서 이렇게 민주화가 되고 막 이렇게 된 그런 사회 같으면 또 다르겠는데, 우리가 옛날부터 앉아 그러니까 이 유교 어떤 그런 관념에서 이 단일 민족의 어떤 그런 체제에서 가족적인 그런 어떤 분위기 비슷하게 그래 돼가지고 이 명령체제가 그러니까 왕의 명령이 아버지의 명령하고 똑같고, 그러니까 뭐 양반의 명령이 뭐 어떻게 보면 종들에게는 그러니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뭐 이 그런 남자가 있거나 어떤 그러니까 아버지보다 더 엄한 남자 그런 명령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너무나 이제 집중, 중앙 집중적인 이런 형태로 이제 강하게 앉아 뛰다 보니까 이 이것이 이제 우리 지금 이 국민들에게 이제 습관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젊은 세대는 이제 조금 여기에서 좀 벗어나는데 지금 뭐 한 5, 60대나 이때 이제 태어난 사람들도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때 태어난 사람들을 이제 이렇게 보면 뭐 옛날 그때 어떤 그런 습성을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 이제 그런 흐름이 이제 쭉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 다가올 세대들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완전히 벗어나서 정말 미국과 같은 그런 사회, 국민의 어떤 그 국가의 권한이 국민에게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양되는, 같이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일부분 이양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당당하게 내가 굳이 그 뭐 권력층이라든지 뭐 부자가 된다든지 이렇게 되지 않아도 이러한 시스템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국가의 어떤 권한이 이래 일부 이양이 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휴대폰이라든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휴대폰 안에 스마트폰이라 그러죠. 그래서 스마트폰 안에 모든 것이 막 장치가 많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의 어떤 뭐 잘못된 어떤 그런 부분에 불이익 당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바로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SNS나 이런 데 올려가지고 사회 전체에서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이 앉아 원활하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권한을 국민에게 안 나눠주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앉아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보편화돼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걸 다 활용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이 강력한 앉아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에서 이 사회의 어떤 여론을 형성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서민의 힘이 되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들에 의해 가지고 앉아 그러니까 앞으로는 우리나라도 조금 미국 사회와 같이 앉아 그러니까 권한의 일부를 가지고 지금 앉아 그러니까 이 권한을 가진 앉아 정치가나 지도자가 이걸 모든 것을 다 독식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눠줄 수밖에 없는 그런 앉아 이 시대가 앉아 우리나라에도 앉아 그러니까 지금 서서히 앉아 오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는 그래도 이 사람들이 앉아 그러니까 지금 현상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을 앉아 보면 국회의원이 되고 뭐 아니면은 뭐 판검사가 되고 이러면 모든 권력을 다 가지니까 그 사람들이 앉아 그러니까 수월하게 이 시스템을 이용을 하니까 너도 나도 앉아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앉아 활용하기 위해서 앉아 너도 나도 앉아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앉아 올라가기 위한 이 경쟁이 앉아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하는 앉아 이쪽에 사람들이 이 굉장히 이 자리를 앉아 올라가면 앉아 그런 걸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공부를 통해서 앉아 그러니까 뭔가를 해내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이 사실은 이 학구열이라 합니까? 이 지식에 대한 이런 예속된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구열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모든 부모들이 어떤 자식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뭐 개인 그러니까 그 사교육비나 이런 걸 많이 투자하면서까지 그 자식 교육에 굉장히 그 어떤 헌신을 많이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 지금 현대 상태에서는 이런 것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런 이 SNS나 이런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게 많이 공유가 되어 버리면 서서히 이제 이게 줄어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우리나라가 유교 사회 뭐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단일민족 뭐 이런 형태가 굉장히 이제 중앙집권적인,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들이 이민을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기 때문에 또 그러고 그들이 그 넓은 광활한 토지를 앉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국가가 다 못하니까 그 일부의 권한을 옛날에 보면 서부 개척 시대 때 뭐 총을 전부 다 이제 다 주어가지고 자기 영역은 자기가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소국가가 이 개인 개인이 소국가입니다. 소국가가 이제 그 권한을 가지고 뭉쳐져 가지고 한 주를 만들고 주에서 앉아 그러니까 국가를 만들듯이 지금 앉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 SNS나 이런 걸 앉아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앉아 인터넷에 뭐 SNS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각자 개인의 권한이 앉아 굉장히 앉아 커지는 겁니다. 그런 게 앉아 그러니까 국가의 권한을 서로 나눠 가질 수 있는 앉아 이런 상태가 되면 이런 지식에 예속된 이런 세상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단계가 아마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상입니다.